안녕하세요. 오늘은 짠! 미니템 소개 이 탄입니다. 빵! 바로 소개해볼게요. 제 파우치 이거 생각보다 되게 많이 들어가는데 되게 얇고 좋아요. 이렇게 손잡이 스트랩도 있고 이거는 뺐다 꼈다 할 수 있습니다. 이 안에 하나씩 보여드릴게요. 먼저 이거 뭘까요? 바로 돌돌이입니다. 여기 끈적끈적한 거 있어가지고 이렇게 밀어가지고 먼지 돌돌이에요. 어, 가지고 다니면서 이런 먼지 붙을 거, 옷 같은 거 이렇게 정리해주고 이렇게 케이스 구름 모양이라서 귀여워서 한번 사봤어요. 이거 가지고 다니면서 돌돌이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이거 하나 사면 여기 리필도 지금 이거 받은 거거든요. 리필이랑 같이 줘가지고 아직 리필 네 개나 남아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제 첫 번째 미니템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짠! 귀엽죠? 오리 발이에요, 이거. 이거는 뭐냐면은 이렇게 돌려서 이걸로 나사거든요. 이렇게 조여가지고 여기 책상에 얘를 책상에다 이렇게, 이렇게 고정을 이렇게 딱 시켜놓고 여기 가방걸이에요. 가방을 이렇게 걸거나 아니면 저는 헤드폰 같은 거 이렇게 걸어둡니다. 책상 밑, 책상에 이렇게 딱 걸어둡니다. 헤드폰 같은 거나 그냥 자, 이렇게 책상 위에 있으면 지저분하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여기, 이, 여기는 좀 이런 단차, 단이 있어가지고 그렇긴 한데 그런 사무실 평평한 책상에 이렇게 걸어줍니다. 여기다 이렇게 가방을 걸어요. 가방걸이에요. 아니면 카페 같은 데 가서 자리에 약간 네 명이서 네 명 테이블을 앉으면 가방을 둘 데가 없잖아요. 그때 이런 거 딱 이렇게 테이블에다가 해가지고 가방을 걸어둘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. 그리고 귀여우니까 네, 이것도 추천템. 다음에 이거는 생일 선물로 받은 블루 히노키 템버린즈 핸드크림이에요. 나온 김에 발라야겠다. 이거 진짜 냄새 좋고 제가 히노키 향 좋아해서 잘 쓰고 있습니다. 냄새 좋고 보습 좋아요. 보습 효과도 좋고. 그리고 이거는 가위입니다. 이렇게 해서 네, 이렇게 쓰는 가위. 이거 생각보다 잘 들어요, 가위가. 그래서 뭐 낚시 가위로도 쓰고 약간 그런 바느질할 때 그렇게도 쓰고 한다 그러더라고요. 이거 여기 옆에 이렇게 그 키링 같은 거 달아서 키링으로도 쓸 수 있더라고요. 여기 그런 고리가 있어가지고 고리를 매들 수 있는 그런 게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거 귀엽습니다. 귀여워요. 그냥 귀여워서 가지고 다녀요. 혹시 또 모르잖아요. 가위가 필요할 수 있는 상황이 가끔씩 있을 때가 있으니까. 그래서 이것도 추천템입니다. 귀여워요. 안경 모양. 그리고 이거. 이거는 진짜 작은 키링이잖아요. 키링 같잖아요. 여기를 이렇게 하면은 짠! 손톱깎이. 손톱깎이가 나와요. 이렇게 귀여운. 이거 생각보다 저 되게 이거 무딜 줄 알았거든요. 제가 다이소에서도 손톱깎이 이런 걸 사봤는데 작은 손톱깎이를 자, 두 개를 샀는데 두 개 다 망가졌어요. 그래서 아니면 잘 안 깎이거나. 그래서 이것도 그러면 어떡하지 했는데 이거 생각보다 진짜 잘 깎고 잘 깎이고 진짜 좋아요. 귀여워요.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너무 귀여워요. 미니. 그래서 급하게 손톱 그런 이런 까시래기 나오거나 막 발톱을 깎아야 하거나 하면은 손톱 발톱 깎을 때 이거 여행용? 뭐 여행 아무튼 급하게 혹시 모르잖아요 또? 그래서 이거 좋습니다. 그 다음 이거는 제가 다이소에서 산 노트인데 이게 주인공이에요. 짠! 이거 제 손가락 길이보다 조금 긴 볼펜입니다. 이렇게 돌려서 쓰는 거예요. 그리고 이거 다이소 노트인데 이것도 좋아요. 이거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점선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거 뜯어서 이 점선 따라서 뜯을 수 있어요. 그래서 뜯어가지고 메모지로 쓰기도 하거든요.
뜯어주면 깔끔하게 뜯어집니다. 아이고. 어. 그래서 이거, 이것도 잘 쓰고 있는 노트입니다. 이게 이 볼펜, 이 볼펜은 파란색 버전도 있고 검은색 버전도 있는데 제가 검은색으로 샀거든요. 그래서 아이디어 같은 거 아니면은 그런 생각 정리해야 될 때가 있잖아요. 그럴 때 제가 뭘 쓰는 걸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여기다가 그냥 막 씁니다. 잘 나와요. 그래서 이 노트를 피고 막 씁니다. 그래서 이 노트랑 이 볼펜. 이 볼펜도 혹시 모를 때, 혹시 모르게 볼펜이 필요할 때가 있어요, 가끔. 그래서 이거 이렇게 갖고 다닙니다. 이렇게 해서 가지고 다니고 있는 미니 볼펜입니다. 귀여워요. 귀엽고 유용하게 쓰고 있어요. 이건 사실 제 밴드 파우치예요. 위생, 아니, 의학, 의학, 그, 아무튼 그런 거. 여기 알코올 솜도 들어있고 밴드 같은 거 들어있고 혹시 모르는 비상금, 현금도 들어있고 팬티라이너랑 물티슈도 한 장 들어있는데 이 친구가 주인공입니다. 이 친구. 이거 어떻게 쓰는 거냐면은 한 개 한 개 낱개 포장된 면봉인데요. 이 안에 들어있는 게 빨간 약이에요. 빨간 약. 그 포비돈이었나? 네, 빨간 약. 그래서 요 주황색 부분 여기를 면봉을 똑딱 하면은 이 빨간 약이 이렇게 흘러요. 그러면서 여기 면봉으로 이렇게 면봉이 빨간 약으로 적셔지거든요. 그걸로 이제 소독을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이것도 비상용으로 여행이나 아니면 어디 나갈 때 한두 개 꼭 챙기고 나가는 편입니다. 저는 괜찮은데 저희 아빠가 좀 잘 다쳐가지고 이걸 꼭 가지고 다니면서 아빠가 다치거나 하면 이걸 이제 소독해주고 어머, 여기 밴드 꺼내가지고 <laughs> 붙여주고 그럽니다. 그래서 이거 진짜 좋아요. 여행용으로도 좋고 가정용으로도 좋아요. 가정의학용품으로도 좋아요. 쿠팡에서 샀는데 이거 아이디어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이거 발명한 사람 진짜 천재 같아요. 그리고 마지막이에요. 이건 제 필수템 파우치인데 여기 들어있는 이 립밤. 일본 가서 돈키호테에서 샀는데 이거 멘톨릭 립밤이에요. 진짜 잘 쓰고 있어요. 바르면 약간 되게 화해지거든요. 시원해지고 되게 좋아요. 이거 진짜 좋아요. 약간 멘톨, 맨솔, 멘, 아무튼 그런 화함, 민트 좋아하시는 분들 이거 꼭 써보세요. 이거 진짜 좋아요. Good. 마지막은 이 모든 걸 담았던 이 장바구니. 이 장바구니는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는데 얇거든요. 비닐 재질인데 여기 밑에 이 딸기 모양 여기에 그냥 이것, 이 장바구니를 이렇게 그냥 꾸겨 넣어주면 됩니다. 딸기가 됩니다. 귀여운 딸기. 그래서 이렇게 들고 다닐 수 있어요. 이렇게 가지고 다니다가 뭐 편의점 같은 데 가서 물건을 많이 사면은 이걸 딱 꺼내서 담아갖고 오는 그런 장바구니입니다. 귀엽죠? 오늘 이렇게 제가 가지고 있는 신기한 신박한 미니템을 소개를 해봤는데 생각보다 많이 뭐가 없어요. 없는데 음, 다음번에 더 신기한, 신기하고 귀여운 미니템들 발견하게 되면은 또 가져와서 소개해볼게요. 삼 탄으로 돌아와 보도록 할게요. 네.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. 가방 뒤지다가 이걸 발견을 했는데 이거 소개하는 걸 깜빡했어요. 이거 괄사인데 문어 괄사거든요. 이거 진짜 시원해요. 이거 막 어깨랑 목 뒤랑 뭐, 머리랑 이렇게 문대는 건데 이거 진짜 좋아요. 이거 강추.